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성자동차의 에스엠5 임프레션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부담이 없는 중형급 차량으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에스엠5 임프레션 차량은 중고차 시장에서 백만원대에서 이백만원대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격 부담 없는 차량으로 첫차, 출퇴근용, 그리고 연습용 차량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에스엠5 임프레션 차량은 가장 인기 있는 흰 색상의 외관, 그리고 순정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순정 썬루프와 흰 색상의 조합, 고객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한 주행거리 부분에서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달렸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셨을 때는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지만 운행에는 지장이 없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부족함 없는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으니 불편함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오늘 소개해드리는 에스엠5 임프레션 차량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에스엠5 임프레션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팔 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에스엠5 임프레션 이 점 영 LE 가솔린 등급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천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사고 이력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이 두 군데는 있지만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에스엠5 임프레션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에스엠5 임프레션 차량입니다. 에스엠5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씩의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운행에 지장이 되지는 않으니 전혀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으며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씩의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절대 운행에 지장이 되지는 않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오일팬, 엔진 오일팬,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에스엠5 임프레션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에스엠5 임프레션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볼 차량은 약 십이만 오백 킬로미터를 달린 에스엠5 임프레션 차량입니다. 에스엠5 임프레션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중 엔진에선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또한 미션 변속을 했을 때 변속이 잘 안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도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앞쪽 부분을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를 붓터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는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깨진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부분을 보시면 약간의 문콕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약간씩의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범위가 크지 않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여러분께서도 직접 충분한 시운전과 하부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실주행거리 십이만 오백구십팔 킬로미터. 노브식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핸들 리모컨, 오디오,
차다 이 공기가 혼자.
썬루프, 접이식 사이드미러, 에이비에스, 운전석 전동 시트, 후방 감지 센서. 에스엠5 임프레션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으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엠5 임프레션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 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서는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차량, 부담없는 주행거리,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이며 사고 이력 부분에서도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인기 있는 흰색상의 순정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조합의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